영등포구가 어르신 일자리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참여 어르신을 대상으로 직무 안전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십삼 일 영등포 아트홀에서 실시된 이번 교육은 어르신 일자리 사업 참여 어르신 삼백여 명이 모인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 교육에는 대한노인회 노인지원재단 탁효송 사무처장이 나서 고령사회와 행복한 노년을 주제로 직무교육을, 대한국민응급처치협회 황유석 강사가 나서 응급처치와 심폐소생술 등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어르신들에게 건강관리를 당부하며 앞으로도 백 세 시대 영등포에 걸맞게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와 사회활동 참여 기회가 늘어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 삼십 분이 거동이 불편하지 않아가지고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하고 똑같이 일자리를 가지고 지금 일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는 영등포는 백 세 시대가 됐기 때문에 건강하셔야 돼요. 건강. 절대 건강 잃어서는 안 됩니다.
한편 어르신 일자리 사업은 저소득 어르신들에게 일자리를 통한 사회 참여로 안정적인 소득과 활기찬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올해는 노인사회활동 지원 사업으로 이천삼백 개의 일자리를 창출했습니다.